아멘. 네, 오늘 또 우리 어, 일주일간 저녁 기도회로 이어지는 금요 회막기도회, 이제 오늘 마지막 저녁 기도회의 자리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승리하셨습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칭찬해 주시고 그 삶을 기뻐하여 주실 겁니다. 오늘 보고 싶었던 분이 앞자리에 딱 앉아 있으니까 기쁨이 더합니다. <laughs> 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잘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서로 축복하십니다. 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봉독하십시다. 오늘은요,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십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우리 말씀 볼 텐데, 우선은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봉독하시고 또 이후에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까지 우리 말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칠십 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함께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아멘. 어, 이번 이렇게 우리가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주제는 이렇게 어, 시작했습니다. 여기 씨비에스 우리 이렇게 간판도 이렇게 세워서 무대를 지금 준비해 가고 있는 중인데요. 전도 축제를 준비하려고 하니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우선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하나님 그 잃어버린 영혼들이 가서 복음 증거하고 그 영혼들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전도에 대해서 우리가 행할 그 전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거든요. 그런데 문들아 열릴지어다 이 기도회를 준비해 가면서 하나님께서 더 본질적인 은혜를 우리로 발견케 하여 주시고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게 해주셨는데, 그것은 뭐냐면 전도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행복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는 마음을 너무 뜨겁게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 행복하니까 그래, 그래서 우리 교회에 오는 어, 새가족들이, 또 우리가 전도의 대상자로 품은 태신자들이 이 행복한 장소에, 행복한 가정에, 행복한 교회에 머물고 싶어져야 진정한 전도가 되겠다는 마음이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나의 기쁨이 너희에게 충만히 거하게 하기 위함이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다. 그런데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어떻게 될 것이라고요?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도 의와 기쁨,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령의 열매도 사랑과 희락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는 것은 그 기쁨이 우리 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셔야 우리 가운데 성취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구할 때 주시는 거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할 때 주시는 거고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할 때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솟아나는 것이죠. 이게 참으로 다행스러운 거예요. 우리 안에 없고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게 다행스럽다고요. 왜 다행스럽냐면 그것이 내 능력으로, 내 힘으로, 돈으로, 세상 권력으로, 내 환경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면 그럼 내가 능력 없으면 기쁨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나 내 안에 없을지라도 아버지께서 구하면 주시겠다는 것이 기쁨이라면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그 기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에덴이 뭐예요? 기쁨이에요. 그래서 에덴은 그 기쁨이 충만한 곳이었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예수님 그 한 분만으로 충만한 기쁨이 임할 줄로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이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한 영혼들로 변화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쁨을 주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찬양하였던 것처럼 너는 애 항상 웃니 슬퍼도 눈물 나도, 모르세요? 주일학교 검정고시 나왔으면 몰라요. <laughs> 어, 그러면 이어지는 찬양이 뭐예요? 남들은 몰 거야 엔지 좋아 항상 좋아. 그러면서 무엇이 그리 좋은지 내게도 알게 다오. 그러니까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 정말 분명히 그날이 어, 올 텐데요. 우리 성도님들이 예수님으로 행복하면, 야, 저 사람은 뭐 때문에 그렇게 행복할까? 세상 사람들이 그 기쁨의 근원을 알고 싶게 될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엄마는 뭐 때문에 그렇게 행복했지?
우리 아빠는, 우리 목사님은, 우리 장로님, 우리 권사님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행복했지? 라고 세상에 궁금할 날이 분명히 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때에 우리에게 무엇 때문에 그렇게 행복하세요? 묻는다면 그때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할 준비가 되어 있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구원의 감격으로 넘쳐나는 사람, 기쁨이 우리 가운데 샘솟는 하나님의 은혜에 충만한 영혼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기쁨 우리에게 주시겠대요. 우리 전도축제 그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본 결과 성경에서는요, 이 기쁨이 무엇의 결과였냐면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승리의 결과입니다. 기쁨은 승리의 결과였다고요. 그래서 기쁨은 승리자의 감정이에요. 그래서 다윗을 보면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돌아왔을 때 어땠다고요? 다윗이 기쁨으로 돌아왔는데 그 기쁨으로 돌아왔을 때 다윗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여인들이 다윗을 기쁨으로 맞아들여요. 그 과정을 보니까 기쁨은 승리에 대한 기대였습니다. 그렇죠? 승리를 기대하니까 기쁨이 있어요. 또 승리에 대한 도전이에요. 골리앗은 다윗이 이길 수 없는 그러한 대상입니다. 이길 수 없는 문제입니다. 그런데 승리에 대한 도전을 하니 그 안에 기쁨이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을 이기는 승리를 성취했어요. 그 승리를 성취하자 다윗뿐만 아니라 다윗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기뻐하며 그 기쁨이 이스라엘에 충만합니다. 저는 이와 같은 기쁨에 대한 승리에 대한 기대와 승리에 대한 도전과 그리고 승리를 성취함으로 그 기쁨을 나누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를 기대해 보십시오. 승리를 도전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 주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제 그래서 그 기쁨은 하나님께 주시는 승리의 결과이기 때문에 그 승리를 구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제 핵심적인 말씀이 있었어요. 기억하시죠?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어떻게 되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그러면서 이 핵심어를 구했습니다. 우리는 아, 받는 것, 아, 내가 갖게 되니까 기쁠 것이다. 그런데 본문 말씀을 정확히 보니까 그 전제가 있었죠. 그 기쁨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기쁨은 받아서 기쁜 게 아니라 무엇을 통해 받을 때 기쁨이 임한다는 겁니까? 뭐 할 때? 구할 때. 구할 때에 받은 것으로 인하여 기쁨이 더한다는 거예요. 구할 때 일어나는 기쁨입니다. 그저 내 안에 생겨나는 기쁨이 아니고 구하고 받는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기쁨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제목으로 서로를 축복했죠. 기도할 때 기쁨을 주시고 전도할 때 기쁨을 나누게 하십니다. 구할 때 기쁨을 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기도의 자리가 어제도 품고 우리가 일주일 동안 품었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과 짜증과 원망과 우울함과 공허함은 다 사라지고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심령을 하늘이 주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요, 이제 나누는 겁니다. 오늘 말씀은 기쁨을 나누는 현장이에요. 십 장 일 절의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 이렇게 시작해요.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그 후에 칠십 명을 불렀습니다. 구라는 건 앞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는 자들이 있다면 쟁기를 두고 뒤를 돌아보지 말아라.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하게 하고 너희는 나를 따라라 라고 나를 따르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너희들 나를 따라라. 지금 너희들이 세상 일에 얽매여 있고 쟁기를 들고 있는데 왜 나의, 내가 둔 쟁기를 들고 뒤를 돌아보고 세상을 기웃거리느냐? 나를 따라라. 그리고 그 후에 칠십 인의 전도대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칠십의, 칠십 인의 전도대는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서는 특별히 칠십 명을 부르셨을까요? 그리고 성경은 이 칠십 명을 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을까요? 이 칠십 명이 특별한 숫자거든요. 어, 창세기에 노아의 후손들이 이렇게 쭉 나오는데 노아의 후손들이 각각 흩어지고 창세기 십 장에 십일 장에 보면 무슨 사건이 일어납니까? 십일 장 뭘 쌓는 것 같아요? 생각, 상상해 보면 탑을 쌓는 것 같죠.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은 바벨탑 쌓는 장면. 그 온 백성들이 그 바벨탑 쌓으려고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노아의 후손들이 칠십 명의 족속을, 칠십 가지의 족속을 이루는데 이 창세기에 나온 칠십 가지의 족속은, 칠십 족속은 온 세상을 의미하는, 어, 족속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칠십이라는 숫자를 온 세상으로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칠십 인의 전도대를 불렀다는 것은요, 이 온 세상에 파송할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칠십 명을 보니까 시내산에 올라갔던 장로들이 칠십 명이에요. 그들을 불러서 이스라엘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는 이들이 칠십 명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이 칠십 명을 불러서 온 세상에 파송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 바로 그 칠십 인의 전도대, 온 세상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바로 그 칠십 인의 전도대이고 우리 성도님들이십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칠십 명 온 세상을 부르시고 이 절 말씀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기도합니다.
같이 한번 봉독하실까요? 시작요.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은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추수할 것은 많아요. 근데 추수의 일꾼이 적어요. 온 세상을 향하여 칠십 명의 전도대를 파송하였는데 주님이 보시기에 너무 일꾼이 적어요. 그 세상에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너무 적다는 거예요. 그런데 먼저 우리가 이 말씀에서 알아야 될 것은 왜 추수의 일꾼이라고 하고 추수의 때라고 했냐는 것입니다. 추수의 때 하면 뭐가 생각납니까? 많이 거둬들이고 풍성한 그 곡식 창고가 생각나시죠? 그런데 다른 말로 보면 추수 때는 곡식이 시작하는 때입니까? 아니면 곡식이 끝나는 때입니까? 곡식이 끝나는 때죠. 그래서 성경의 추수의 때는 종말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름 무화과 그 한 광주리를 말을 할 때 여름 무화과를 따서 그 광주리에 넣었다는 것은 추수를 말하는 환상이거든요. 그런데 추수의 때는 종말입니다. 이 종말의 때에, 추수의 때에 일꾼이 너무 필요해요. 왜냐하면 이 종말의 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선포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재림을 기다리는 이 시간을 종말이라고 합니다. 왜요? 예수님의 재림은 심판에 대한 선포거든요. 그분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요, 심판하실 때에 구원할 자들을 구원하시고 저 멸할 자들을 멸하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추수가 시작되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승천하심으로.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할 때까지를 우리는 추수의 때라고 합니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역사에 대한 인식이에요. 그러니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칠십 인의 전도대로서 추수의 때에, 이 종말의 때에 추수할 일꾼으로 추수의 곡식들을 주님 앞에 디르는 때인 줄로 믿습니다. 이때에 의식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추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종말의 때에 그들을 거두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백성으로 살아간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말씀이 있죠. 뭐라고 하시냐면 추수의 때인데 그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고 누구에게 기도하라는 겁니까? 추수하는 주인에게 구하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힘과 능력이 되어 이 종말의 때에 우리가 심판을 받을, 명말을 받을 그 백성들에게 나아갑니다. 그들은요, 하나님의 책망과 멸망 가운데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그 심령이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 미래가 알아, 암담합니다. 내가 죽으면 저 지옥에 갈 줄을 모르고 하루를 살아가는 암담한 이들이에요. 끝이 멸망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를 아무리 그들이 근사하게 산다 할지라도 그 삶은 멸망의 삶인 겁니다.
어두워서 모르거나 아니면은 거부하고 있거나 상관없이 그들의 삶 속에서는 멸망으로 치닫고 있는 멸망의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을 구원하는 이 일에 우리 주님께서는 기도하게 하시는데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세상 칠십 명으로 상징되는 지금 뭐 나라가 이백사십여 개라고 하던데 그 모든 나라에 파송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는데, 그리고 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에, 우리 도시에, 우리 사이에, 우리 이웃들에게 나아갈 그 추수의 때에 추수할 일꾼들이 생기면 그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을 텐데 우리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인에게 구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추수의 때는요, 추수할 일꾼들은 기도로 탄생하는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추수의 일꾼은 추수하는 주인이 세우시는 거예요. 추수하는 주인은 기도할 때 세워지는 겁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추수의 일꾼은 우리의 이렇게 기도의 자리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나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우리 함께 이 자리에 앉아있는 성도님들을 추수의 때에 절멸망받을 이들을 추수하여 하나님께 올려드리어 함께 생명을 얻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추수의 일꾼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구할 때 주시는 거거든요. 구할 때 우리에게 능력과 권세를 주시는 거거든요. 바로 이어지는 이 말씀은 그 말씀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삼 절에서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삼 절 시작요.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늑대요, 늑대. 어린 양을 늑대들에게, 이리에게 보냄과 같다. 여러분, 늑대하고 이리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게요? 누가 이기겠습니까? 믿음으로 대답하지 마시고 상식으로 한번 대답해 보세요. 누가 이기겠어요? 당연히 이리가 이기죠. 아, 그러면 우리 주님은 말씀을 하실 때에, 야, 너를 내가 너희를 어린 양과 같은 너희를 이리에게 보낸다. 그럼 우리 죽으라고 보내는 거예요? 너희들 다 갇혀서 저 늑대들에게 잡혀 먹어라 그러고 보내실까요? 우리 주님께서 절대 우리를 죽이시려고 보내시는 건 아니겠죠. 여기에는 두 가지 의미를 우리가 오늘 살펴볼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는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먼저 이 이리는 복음을 대적하는 이들이에요. 복음을 대적하는 이들이에요. 복음을 방해하는 이들이에요. 사로잡힐, 우리를 사로잡히려고 하는 이들이에요.
그러므로 이리는 악한 영들의 세력이죠. 방해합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이 이리들이 하는 일, 사탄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케 하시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사탄이 하는 일은 뭐예요? 죽이고 멸망시키고 빼앗으려는 일이에요. 사탄들은 우리를 죽이려고 해요. 멸망시키려고 해요. 빼앗으려고 해요. 그래서 사탄 일은, 사탄의 일은 죽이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 추수의 때에 예수님의 일은 무엇이에요? 살리는 일입니다. 사랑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추수의 일꾼으로 세상을 살리는 자로 부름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을 살리러 갈 때에 저 이리 같은 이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 것이랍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무엇을 알아야 합니까? 우리 주님께서는요, 우리를 절대 죽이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를 이리 가운데 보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양과 같이 연약한 존재지만 이리를 이기는 양으로 변화시키고 권능, 권능을 주셔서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존, 이리예요, 양이에요? 양이에요. 저들은 누구예요? 이리예요. 이리가 양을 이길 수, 양이 이리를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우리는 이리를 이길 수 없는 양들이지만, 그러나 양을 지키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목자예요. 우리는 저 이리는 목자가 없지만 우리는 누가 계십니까? 목자가 있습니다. 우리 따라서 말하십시다. 우리는 목자가 있는 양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는 목자가 있는 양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저 이리 떼에게 우리를 보내실 때에 우리를 지키시어서 이리를 이기는 양으로 변화시켜 보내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리를 이기는 양, 바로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목자가 있기 때문에 나는 실패할 것 같지만, 나는 질 것 같지만 저 이리를 이기는 양을 우리를 보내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쁨은 승리의 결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주님께서는요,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이겼던 것처럼 나를 양으로 주장하고요, 양이 바라볼 건 목자밖에 없어요. 목자를 바라보면 우리는 이리를 이기는 양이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족들이 안 돌아오는 것 같잖아요. 전도 대상자들이 안 돌아오는 것 같잖아요. 그러나 목자가 주실 승리를 기대하세요. 그래서 골리앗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듯 하나님이 주실 승리, 그 추수의 일꾼으로서 승리할 것을 기대하시고 승리에 도전하시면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그 승리를, 그리고 승리의 기쁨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이김은 목자에게 있는 겁니다. 우리는 양인데 이리를 이길 양이에요. 두 번째로는 결국 이 양은 누구셨냐? 우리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어린 양으로서 이리 때에 나가셨어요. 그리고 그분은 결국 죽음을 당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가 양으로서 이리 가운데, 이리 가운데 나아가는데 내가 양으로서 저 죽음을 당하는 자리까지 나아갔듯 너희들이 에스더가 고백했듯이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가라. 그리하면 죽고자 한 자는 살 것이요 그 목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얻을 것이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우리의 생명은 주님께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 앞에 하나님, 내가 세상에 나가는 것이 마치 죽을 것 같은 어려움과 두려움이 있지만 주님께서 목자 되셔서 나를 지킬 줄을 알고 죽으면 죽으리이다. 주님, 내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길 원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의 장소까지도 내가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리하면 우리의 생명은 죽지 아니하고 오히려 생명의 역사를 얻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 믿음으로 이 시간 나오는 겁니다. 이 기도할 때에 우리 목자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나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죽을 것 같은 무서운 일이 있지만, 죽임을 당할 것 같은 위기가 있지만 오히려 그곳에서 우리를 건져내시어서 목자 되신 분님께서 나를 살려주시고 나를 통하여서 저 추세의 백성들을 살려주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는 그 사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이후로 전도대에게 야, 너희 전대도 가지지 마, 너희 배낭도 가지지 마, 두부옷도 가지지 마. 왜요? 그건 여행의 필수품이지만 내가 그 필요까지 너희들 책임지실 거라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이제 이어지는 말씀 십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요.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할렐루야. 결국 그 일 위는 귀신과 사탄의 존재였어요. 근데 그들이 나아갔는데 우리를 죽일 것 같은 저 이리들이, 귀신들이 물러가는 거예요. 귀신들이 떠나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하셨어요. 이사야서에서 보는 것 같이 그 계명성이 떨어지는 것처럼 저 하늘에서 귀신들이 떨어지는 징조. 그래서 공중권세 잡은 자, 귀신들은 그 사탄의 공중권세를 잡는다고 말씀을 하는데 그 공중에서 권세가 떨어지는 걸 보았어요. 왜요? 제자들이 가지고 있는 목자 되신 예수님의 권세가 사탄의 권세보다 컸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가지면 사탄이 물러가거든요. 우리 성도 여러분, 사탄은요, 세상을 죽이려고 하고 멸망시키려고 빼앗으려고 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여전히 멸망 가운데 있는 이들은 결국 사탄의 지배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님들께서, 사랑하는 추수의 일꾼들께서, 주님께서 기도로 세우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양으로서 저 이리 때에 나아가면 그것이 어떤 어둠이든지 어떤 귀신이든지 물러가 그들을 자유케 하시고 그 흑암의 결박과 멍에에서 자유케 하여 주실 줄로 믿고 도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귀신들이 물러간답니다. 우리들은, 그리고 저의 삶에서는 그런 일들을 정말 여러 번 경험했어요. 제가 어렸을 때는 엄마 따라서 저희 이제 제가 해남에서 태어났거든요. 해남에 태어났는데 그때 저희 어머니가 이 기도하러 갔는데 그 집이 귀신 들린 사람 집이었어요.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귀신을 쫓아내고 있는데 제가 아래에서 그분을 구경하고 있는데 그분의 발에 턱 채여가지고 문지방 뒤로 떨어졌는데, 옛날 집들은 이 그 방이 높았잖아요. 올라가려면 높이 올라가잖아요. 뒤로 턱 떨어져가지고서는 <laughs> 그 문 뒤로 떨어져서 잊을 수 없는 기억인데, 그렇게 귀신 들린 사람의 발에 채였던 제가 나중에 사역을 하면서 이제 축사 사역을 하는데 막 이렇게 여러분들이 축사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심방 갔다가 늦게 가서 그 축사 사역 하는데 들어가고 딱 앉으려고 하니까 갑자기 그 기도받고 있는 그분이 나를 확 째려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도 딱 쳐다보고 있는데 그분이 하시는 이야기가, 어라, 이 사람은 좀 무섭네? 그러는 거예요. 저는 한 게 없는데, 한 게 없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여 주시는 일에 사용하여 주시는 거예요. 어느 날은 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발악해가지고 나는 네가 하나도 안 무섭다. 여러분, 사탄이 그 말을 한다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는 네가 무서워 죽겠다, 그런 말이에요. 나갈 징조예요. 나갈 징조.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고 가는 곳에 반드시 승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승리를 기대하십시오. 이리를 이길 양의 승리, 그 사실을 믿고 목자 되신 주님을 믿고 도전하십시오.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우리의 승리는 나의 능력이 있지 않고 복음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물러갈, 물러갈, 물러가더이다 라고 하는 그 고백을 바로 우리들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십 인의 전도대와 같은 우리 성도님들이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지금 내 가족이 돌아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번 주 이십오 일에 그들이 회심한다, 회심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뿐이에요. 우리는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할 뿐이에요. 분명히 그들이 돌아올 기회를 주세요. 여러분만 낙심하지 아니하고 계속 기도한다면, 항상 기도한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양과 같은 우리로 하여금 이리 가운데 그들을 구원해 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여 귀신들로 항복하더이다. 그 승리의 고백을 우리 성도님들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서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앞에 서 있습니다. 이번 주 기뻐하십시오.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혹여나 내가 초대했던 사람이 오지 않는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전할 뿐입니다. 그 결과는 추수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지 아니하고 기쁨으로 승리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함으로 기뻐하며 도전함으로 기뻐하며 또 도전할 때에 하나님께서 승리 주셔서 기쁨을 성취하게 하여 주시고 승리를 성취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을 만방에 승리하는 칠십 인의 승리의 전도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권세로 귀신을 이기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 땅의 추수할 일꾼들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며 같이 기도하는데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시고 저 이리를 이기게 하시는 승리로 우리에게 영원 구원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